안녕하세요. 배우 윤상현입니다. 광진구의 새로운 주거 랜드마크가 될 명품 아파트 광진 벨라듀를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윤상현도 반한 아파트, 가족들과 함께할 밝은 미래가 그려지는 광진 벨라듀에서 여러분의 내일을 설계해보세요.
프리미엄 라이프를 꿈꾸는 당신께 바치는 special life story. 광진의 새로운 리더, 광진 최대 랜드마크 아파트가 찾아옵니다. 광진 벨라듀.
광진의 미래, 광진의 주인공으로서 세종초, 장안초 등 명품 학군을 자랑합니다. 아름답게 조성된 중랑천 주변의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 볼거리와 놀거리가 모두 있는 서울 어린이 대공원, 자연을 가까이하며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이마트, 건국대병원 등 편의시설이 가까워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함께합니다. 강남, 강북을 모두 관통하는 지하철 오 호선, 칠 호선, 어린이 대공원역, 군자역, 더블 역세권, 동일로, 강변북로, 동부간선도로, 올림픽대로 모두 단 십 분 이내 진입되는 빠르고 편리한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과 성수 아이티산업개발진흥지구, 세종대 건국대와 캠퍼스 개발과 연계되는 화양 일 지구 캠퍼스 역세권 개발, 중랑물 재생센터 공원화 사업까지, 동서울 터미널 현대화 사업과 같은 개발 호재도 풍부해 미래 가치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품격 있는 삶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줄 광진. 최고 이십구 층 높이, 총 팔백칠십육 세대, 군자동 내 가장 높은 초고층 아파트, 막힘없는 시원한 view를 자랑합니다.
단지 내부를 가로지르는 넓은 중앙광장과 친환경적인 조경 공간, 어린이 감성 놀이터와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도서관, 스터디룸, 어린이집과 경로당 등 전 세대를 배려한 다양한 프리미엄 시설을 갖췄습니다. 전 세대 미세먼지 저감 시스템으로 실내 청정과 환기를 동시에, 그리고 실내로 들어설 때 미세먼지를 씻어내는 에어샤워 시스템까지 바닥재, 페인트, 가구 등 자연 친화적 고급 소재 사용, 층상벽면 배관 공법으로 화장실 소음을 저감하였습니다. 고효율 에너지 절감을 위한 고단열 유리창호, 대기전력 차단 장치, 디지털 온도 조절 엘이디 센서 등이 설치됩니다. 스마트폰을 통해 승강기 호출, 욕실폰, 도어락, 냉난방, 가스밸브 등을 제어할 수 있는 첨단 아이오티 시스템 도입, 첨단 관제 삼백육십오 일 무인경비 시스템까지.
더 높은 곳을 향해 더 새로운 내일을 바라볼 수 있는 광진 최대 규모 고급 아파트 브랜드의 신흥 강자가 된 벨라듀이기에 더욱 높게 평가되고 있는 가치. 내 생애 첫 프리미엄 광진 벨라듀.